안녕하세요. 에이티엠 팀의 발표자 손용휘입니다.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지금의 우리는 예금, 적금, 주식, 부동산, 그리고 비트코인까지 각종 재테크 기술이 넘쳐나는 세상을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모두 알고 있습니다. 이 모든 기술들은 기본적인 시드머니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기본을 지키는 것이야말로 가장 어렵고 힘들다는 건 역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 에이티엠 팀은 그 어려운 기본을 지키는 방법을 찾아보았습니다. 저희가 생각한 방법은 바로 가계부입니다. 하지만 기존의 가계부들을 보면서 저희는 너무 불편한 점들이 많았습니다. 사람인지라 십 원, 이십 원씩 빼먹고 작성하다 보면 어느샌가 커져버리는 오차부터 하루 이틀 지나면서 마음속에 싹 트는 귀찮음까지. 이처럼 어려운 길을 쉽고 즐겁게 바꾸어 모두가 탄탄한 기초를 만들었으면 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하여 만들어진 가계부의 거대한 도약, Scrooge를 소개합니다. 프로젝트에 사용된 stack으로는 쓰리 tier 웹 아키텍처를 사용하여 frontend에서는 React, Redux, Hook, 에스씨에스에스, Axios 외 차트 라이브러리 등을 사용하여 구현하였으며 backend에서는 Express, MySQL, Sequelize, Multer, 제이더블유티 등을 사용하여 웹을 구현하였습니다. 본문에 앞서 저희 에이티엠 팀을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backend에서는 이찬양님과 박민규님께서 backend를 구성하였으며 frontend에서는 김솔희님과 손용휘가 frontend를 구성하였습니다. 이제 기다리시던 Scrooge를 만나, 만나볼까요? 저희 Scrooge는 기본적인 가계부의 기능은 당연히 모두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가장 처음 회원가입하였을 때 기본적으로 설정되는 지출 정보 페이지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상단부에 이번 달에 간략한 정보를 볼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하단부에서는 몇 번의 클릭만으로도 지출 내역을 작성할 수 있도록 직관적인 버튼들을 가지고 있어 손쉽게 지출 내역을 작성할 수 있으며 지출의 내용도 간단하게 수정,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가끔씩 언제 얼마를 썼는지 궁금할 수 있기 때문에 사용자들이 언제든지 지출 기록을 검색해 볼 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월별 페이지의 경우 상단부 부분은 월별 정보를 지출 리스트와 동일하게 표, 표시하고 있기에 기존 지출 리스트의 상단부를 component로 만들어 사용하였으며, 월별 페이지 하단부의 경우 각각 일별 지출 합계를 표시하면서도 계획한 예산보다 더 지출을 하였을 경우 시각적으로 월 예산을 초과하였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게 만들어 두었습니다. 연도별 페이지로 넘어오게 되면 상단에 일별로 지출 횟수를 시각화한 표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GitHub에서 익숙하게 볼 수 있었던 잔디 시스템을 사용하여 지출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색이 진하게 변하게 해두어 하루하루 색을 옅게 유지할 수 있도록 사용자들이 일별 지출 건수를 파악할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하단부의 경우 일 년 동안의 지출별, 목표별, 순위를 볼 수 있게 해두었습니다. 지출 정보를 기록할 때마다 순위가 새롭게 책정이 되게 해둠으로써 사용자가 장기적인 목표를 수립하게 도와줍니다. 아래쪽에 톱니바퀴를 클릭 시에는 개인 설정 페이지로 진입하게 됩니다. 여기에서는 프로필 사진, 닉네임, 비밀번호 등을 변경할 수 있으며 아래쪽에서는 다크 모드 등 각종 설정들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지출 데이터를 엑셀로 받기 기능 역시 사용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렇게 기본적인 가계부의 기능으로는 저희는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앞서 말씀드린 기본을 지키는 방법을 찾기 위해 고민하였습니다. 고민 끝에 내린 결론은 두 가지였습니다. 첫 번째, 꾸준히 Scrooge에 접속하는 것. 두 번째, 스스로 목표를 설정하고 그것을 달성하는 즐거움을 만들어 드리는 것이었습니다. 위의 두 가지 결론을 저희는 각각 경험치 시스템과 카테고리 설정으로 구현하였습니다. 경험치 시스템의 경우 좌측 내비게이션 바 상단부에 경험치 바에서 표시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로그인, 지출 작성 등으로 점차 사용 가능한 시스템이 넓어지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또한 연도별 페이지 하단 우측 부분에 업적 시스템을 도입하여 장기적인 목표 수립을 함에 있어 더더욱 도움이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카테고리 설정에서는 목표를 스스로 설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여기서 설정한 목표는 앞서 보았던 페이지들에도 반영되어 항상 설정한 목표를 파악할 수 있게 도와드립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모든 페이지들은 반응형 웹을 구현하여 모바일, 태블릿, 데스크탑 등 어떤 환경에서도 인터넷 접속만 가능하다면 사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이렇게 완전히 새로운 가계부 Scrooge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그러면 큐 앤 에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프로젝트를 주제를 함에 있어서 왜 가계부를 골랐는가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서비스 소개에서도 이야기하였지만 욜로와 가심비라는 단어가 대세가 되어버린 지금도 사람들은 각종 재테크를 통하여 재산을 늘리는 방법을 찾아보고 실행하고 있습니다. 그런 모습과는 달리 각종 에스엔에스에서 이야기하는 티셔츠 한 장에 이만 원은 아깝지만 퇴근하면서 시키는 치킨은 아무렇지도 않게 결제하는 모습들이 떠올랐습니다. 그렇기에 저희는 재테크의 베이스인 저축을 중심으로 하는 서비스를 구현하고 싶었습니다. 또한 팀원들의 다년간 여러 가계부 어플을 직접 사용한 경험을 통하여 가계부를 이용하는 사용자의 입장에서 불편한 점을 개선하고 장점과 원하는 기능만을 간추린 가계부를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레벨이 올라감에 따라 열리는 시스템들은 어떤 것이 있는가입니다. 대표적으로는 다크모드 사용, 테마 설정, 주기 설정 부분 등이 있습니다. 다크모드의 경우 전체적인 사이트가 어두운 톤으로 변경이 되며 주기는 한 달을 시작하는 날을 사용자가 설정할 수 있게 해두어 월 급여 또는 본인의 주기에 맞춰서 변경하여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둘 예정입니다. 수익 창출 및 홍보를 해야 한다면 어떻게 할 예정인가? 어, 아직 구현되지는 않았지만 비슷한 부류인 다이어리 등을 보았을 때 사용자들에게 나만의 가계부라는 경험을 제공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그에 따라 여러 꾸밀 수 있는 아이템들을 제작하여 자신만의 가계부를 꾸밀 수 있게 할 예정입니다. 예를 들면 다양한 테마 또는 스티커 등을 만들어 제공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서비스가 만약 제대로 시작이 된다면 기존의 다양한 루트를 통해서 홍보를 하는 것이 물론 좋겠지만 저는 유저들이 지인들을 초대할 수 있도록 추천 기능을 첨부하고 싶습니다. 추천을 통하여 경험치 및 숨겨진 업적 등을 제공한다면 기존에 사용하는 유저들이 충분히 만족감을 얻었기 때문에 추천을 보내는 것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추천 기능을 만들어서 사용을 유도한다면 더 좋은 만족감을 제공해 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frontend와 backend에서 가장 인상적인 이슈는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rontend의 경우에는 로고의 마우스 tracking 구현 부분이 가장 인상 깊은 이슈였습니다. useEffect라는 부분을 사용하여 기존의 이벤트를 지워주지 않으면 앞서 생성된 이벤트가 계속해서 쌓이는 부분이 처음 겪어보는 문제였다 보니 크게 다가왔습니다. 하지만 useEffect의 정확한 사용법을 알고 나서는 기존의 이벤트를 삭제하여 클라이언트에 너무 많은 부담이 가지 않게 컨트롤할 수 있었습니다. Backend에서는 작성한 로직보다 더 효율적인 로직을 생각하여 서버의 부담을 최소화하는 과정이 가장 인상 깊은 이슈였습니다. Sequelize의 최소한의 method와 속성으로 일 차 가공된 데이터를 만들고 front에서 요구한 정보나 형식에 맞추어 보다 효율적인 로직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가장 기억에 남았습니다. 이렇게 Scrooge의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